오늘 이야기는 평범했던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일요일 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진주 씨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 좀 전에 헤어진 친구들과 문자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떠보니까 병원이었어요.
눈을 떠보니까 집이 아니라 병원이라고요?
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저게 병원에서 어, 깨어난 진주 씨의 모습입니다. 누군가에게 맞았는데 현장에서 목격자도 없고 또 피해자 진주 씨는 그 당시에 아무런 뭐 기억이 나지 않았다고 해요.
열창이 있었고요. 뇌 일부분에 다발성의 출혈이 있었어요. 어, 왼쪽 머리가 다쳤으니까 오른쪽이 마비가 돼요. 다리가 마비가 됐고요. 병원에서 팔 주 이상의 치료를 받아야 된다라는 진단이 내려진 거죠.
와. 응급실에서 깨어난 진주 씨는 무슨 일이냐고 묻는 친언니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음. 어, 나 모르는 사람한테 맞았어. 그러지 마시라고 했는데 계속 때렸어. 그런데 진주 씨는 이 말을 친언니한테 한 기억조차 없다고 얘기를 해요.
해리 기억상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분은 외상 때문에 생긴 스트레스 장애 때문에 음. 기억이 나야 되는 부분이 통째로 날아간 거죠.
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를 보려면 씨씨티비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앞이었으면 당연히 설치돼 있지 않았을까요?
그날 이제 그 진주 씨 모습이 그 씨씨티비에 찍혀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지금 보면 새벽 다섯 시경이죠. 오피스텔 입구로 진주 씨가 지금 들어오고 있죠, 지금. 잠시 뒤에 한 남자가 지금 들어옵니다.
네. 어, 남자는 보폭을 줄이면서 조용히 다가가서
아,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가까이 와? 어!
아,
아, 너무
갑자기 돌려차기를 하는데요.
아,
아, 너무 순식간에.
진주 씨가 쓰러지고서도 계속해서 가격을 합니다.
미쳤나 봐, 어떡해.
아, 저거 진짜.
어머, 저걸.
작년에 봤던 사건 저게 제일 충격.
맞아, 충격이.
저건 언제 봐도
나 너무 무서워. 예.
너무 화나요.
끔찍한.
어머, 어머.
의식을 거의 잃어가는데 계속적으로 다섯 번이나 더 추가적으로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잔악하고 이렇게 걷어차는 여러 가지 행위 때문에 의해서 뇌출혈이 생겼다. 뇌에서 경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어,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데
음, 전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
네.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남자는 쓰러진 진주 씨를 어깨에 메고 씨씨티비에서 사라집니다. 새벽 다섯 시 십 분경에 남자는 오피스텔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일, 이 분 뒤에 입주민이 오피스텔 현관 앞에 핏자국을 발견했고 핏자국을 따라가 보니까 진주 씨가 있었던 겁니다.
와.
저 옷은 그 당시에 진주 씨가 입고 있던 그 옷입니다.
아휴.
지금 피범벅이 돼 있잖아요.
이 사건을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일명 부산 돌려차기 사건이죠.
네.
이 사건의 피해자인 진주 씨가 어렵게 출연을 결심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주셨는데요. 한번 모셔볼까요?
진짜 드라마에서 보듯이 병원 흰 천장이 제일 처음 장면이었고 때린 사람이 남자인지도 여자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경찰이 누구한테 맞았는지도 가르쳐주질 않고 뭐 아무것도 알려주질 않으니까 간호사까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음. 전혀. 음. 음.
아,
그래서 모든 사람이 좀 적처럼 보였던 것 같아요.
아.
씨씨티비가 비교적 선명했고 거기에 얼굴이 잡혔으니까 음.
음.
범인을 잡을 수 있었겠죠?
네. 범행한 이후에 문을 빠져나가는 사람이 보였잖아요. 그 밖에 있는 씨씨티비를 경찰이 찾지요.
음.
음.
그래서 연장 연장하면서 범인의 동선을 이제 넓히면서 찾아가거든요.
음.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주 사흘 만에 검거를 했어요.
음.
검거를 해보니까 이 진주 씨하고는 일면식도 없는 관계입니다.
범인에 대한 얘기는 언제부터 듣게 된 거예요?
그게 경찰한테 들은 게 아니라 뉴스 기사로 알게 됐어요.
음.
어.
그래서 어, 되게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잡혔다 이런 다행스러운 생각보다는 왜 이걸 나한테 얘기를 안 하지? 라는 의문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현직에서 삼십이 년 동안 뭐 형사 생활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범인을 검거하면 피해자에게 너한테 이렇게 가해를 한 사람을 우리가 사흘 만에 검거했다.
네. 네.
그런 얘기 정도는 가서 해줘요. 아주 엄벌에 처하겠습니다 하고 얘기 한마디만 해줘도 진주 씨가 느끼는 그 어떤 심정적 안정감은 엄청나거든요.
예.
가해자가 만약에 구형을 받고 출소를 하더라도 그 사람이 제 앞에 있는데 그 가해자를 제가 기억을 못하면 얼마나 끔찍할까
아, 그치.
음,
그쵸. 더 무섭.
싶어서 그래서 첫 재판에 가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참 대단한 거죠.
재판장에서 봤을 때 어땠나요?
저도 너무 무서웠고 그래서 그날 처음 간 날에 모자를 쓰고 갔었어요.
음,
모자를 푹 쓰고 뭐 이제 들어갔는데 경위가 저를 딱 잡더니 재판장 앞에서 모자를 쓰시면 안 된다.
네.
어. 아.
저 죄송한데 저 사건의 피해자다.
와.
너무 무서워서 그런데 조금 모자를 쓰면 안 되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경위가 아 그러면 제 옆에 앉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음.
음.
그 자리가 너무 구석인 거예요.
음.
모자를 확 던지고 딱
음.
음,
정중앙에 앉았어요.
어, 용감하다.
오,
범인이 보던 말던 나는 여기서 숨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너무 하고 싶었고
음,
멋있네.
그래서 첫 재판에는 굉장히 어, 초라하게 갔다면 다음부터는 조금 더 당당하게 보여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음, 잘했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음, 음,
가해자를 처음 딱 마주했을 때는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없었을 텐데 어떤 모습을 하고 있던가요?
처음에 들어올 때 반성을 하는 모습이나 뭔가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전혀 긴장하지 않은 모습이었어요. 그래도 그것보다 일단 중요한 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된 건지에
어.
음.
대해서 알아봐야 된다라는 생각에 씨씨티비랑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씨씨티비 혹시 처음 본 건가요?
처음 보신 거예요?
네, 너무 기괴하고 너무 황당해서
음.
어머.
이게 오히려 내 일이 아닌 것 같고
아.
음.
정말 영화 같고 진짜 범죄 피해자가 불행한 사람이 겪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처음
음.
아.
깨닫게 되는 것 같았어요.
그 영상을 눈으로 목격을 하더라도 전혀 기억에는, 기억이 살아나거나 하진 않았어요?
네, 아예 기억이 안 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사건 기록 열람을 신청을 했는데 법원 직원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피해자는 재판의 당사자가 아니에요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그러면 내가 이걸 봐야
네.
설명을 해주셔야겠네.
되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직원분이 아, 차라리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이거 씨씨티비나 자료를 한번 확인하셔라 이렇게 안내를 받았었어요.
그 자료들이 있어서 진주 씨는 가해자 이 씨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음. 사건 당일 이 씨는 술을 마시고 거리를 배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진주 씨를 따라서 오피스텔 입구로 들어갔는데요.
기억나요, 네?
한, 한두 번 이래 때린 건 기억이 나는데 그래 하는지는 몰랐.
한두 번.
예. 술을 진짜 태어나면서 그만큼 먹어본 것도 진짜 처음인 것 같고.
심신미약이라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때린 건 맞지만 기억이 안 난다. 뭐 이거 뭐 뻔한 레퍼토리.
아, 맞아요.
예, 예.
이 씨는 진주 씨를 여섯 차례 머리를 가격했잖아요.
맞아요, 여섯 차례.
그만큼 만취 상태라 기억을 못하겠다는데 사실 이건 좀 말이 안 됩니다. 한번 보시죠.
이 씨가 진주 씨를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저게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요 정도 이 거리를 두고 따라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진주 씨가 멈추면 따라서 멈추는 게 보입니다. 저게 만취한 사람, 비틀거리는 사람의 걸음걸이입니까?
타겟을 향해서 확실하게 주도 면밀하게 걷고 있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그 이후의 모습도 만취 상태로 보기 어렵거든요.
저게 비틀거리는 게 전혀 없잖아요.
천장 보는 거 보니까 씨씨티비 확인한 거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그렇게 보이거든요.
예.
음.
그리고 돌려차기 장면 다시 보면요. 만취한 사람이 너무 정확하게 머리를 가격하죠.
아, 음.
그리고 심지어 돌려차기 하고 나서 너무 바로 중심을 잡아요.
아.
근데 이게 가능한가요, 교수님?
만취하게 되면 손해의 영향 때문에 비틀거리게 돼요. 그래서 저렇게 한쪽 발을 중심으로 돌려차기 한다는 기술은 사실 술이 취하지 않은 멀쩡한 상태에서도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맞아.
저 사람 왼발 오른발 다 쓰는 사람이에요.
아.
오른쪽에서 이 발을 돌리려면 벽에 걸리니까 왼발을 돌립니다.
아.
그렇네요.
아,
그래서 저 술이 취했다는 건 애초부터 성립될 수가 없어요, 저건.
음.
두 번째 가격을 하고 난 다음에 잠시 멈칫하죠. 그리고는 피해자의 휴대폰을 집어듭니다. 신고를 못하게 하려고 휴대폰을 이제 아마 챙긴 것 같고요. 피해자를 어깨에 메고 가면서 어, 피해자가 떨어뜨린 물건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거 다 보이시죠? 그리고 또 떨어진 구두 다시 와서 챙겨가요. 이게 만취한 사람의 행동입니까?
아니, 만취한 사람은 자기 소지품도 흘리고 다니는데.
맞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왜 처음 보는 사람을 이렇게 무자비하게 폭행을 한 건지 좀 도무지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 당시 언론에서는 이 사건을 묻지마 범죄로 보도를 했습니다.
네, 예.
무동기 범죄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사실 제대로 된 이름조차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 사건은 사실 명확한 동기가 없다고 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이 많습니다.
맞아요.
네.
음, 음, 음.
사라진 팔 분의 시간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어.
진주 씨가 발견된 장소는 복도 입간판 뒤였는데요. 그곳은 이제 씨씨티비 사각지대였어요.
진주 씨를 어깨에 메고 이 씨가 씨씨티비 사각지대로 사라진 시간이 다섯 시 이 분 삼십일 초. 그다음에 이 씨가 건물 밖으로 나간 게 다섯 시 십 분 이십사 초. 그러니까 그 사이가 팔 분 정도 공백이 생기는 게 딱 맞죠.
와.
예.
이때 진주 씨의 친언니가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병원에서 진주 씨를 보고 언니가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어, 너 속옷 안 입었어? 팬티가 보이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확인을 해보려고 이 진주 씨의 바지를 좀 끝까지 내려보니까 어, 팬티가 오른쪽 종아리에 걸쳐 있었다고 해요.
그럼 이건 백 퍼센트네요.
네.
입주민이었던 최초 신고자의 증언도 비슷한데요. 청바지가 골반이 걸쳐져 있고 단추가 모두 풀린 상태에서 체모가 보였어요.
어.
아, 그러면
음.
팬티는 보이지 않아서 속옷이 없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가지고 와서 뭐 했어요, 그러면? 그 구석으로 본인이.
그냥 이렇게 빰 이렇게 친 것 같습니다. 안 일어나길래 그 사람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음. 그치.
눈, 눈을 떴습니다.
그러기에는 너무 속옷이 내려가 있었던 거 아닌가요?
끝까지 나는 청바지 지퍼 쪽은 뭐 건드린 적도 없다 이렇게 주장했고요.
네.
뭐 본인이 피해자를 끌고 갈 때 혹시 그 지퍼가 내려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 사진을 보시면 지퍼가 저절로 내려갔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보시죠.
아.
허리 부분을 좀 자세히 봐주세요. 지퍼는 가운데에 있는데 두 개의 쇠단추가 상하로 붙어 있어서 단추구멍이 있는 왼쪽 허리 부분을 오른쪽 호주머니 옆까지 덮어서 단추를 채워야 하는 그런 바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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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런 청바지도 저도 사실 되게 많이 입어봤거든요.
음,
어, 저 일단 단추 푸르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여기 골반에서도 걸리기 때문에 이거 쉽게 벗기 굉장히 불편한 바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 의도적으로 벗기지 않는 한 벗겨질 수가 없는 바지죠.
결국은 어, 재판에서도요, 어, 이 바지가 스스로 풀어질 수 있는지 실제로 시연을 해봤어요.
네.
어, 그런데 불가능하다고 나왔습니다.
네.
네.
그럼요.
성범죄 정황이 의심되는 증거가 또 있었습니다. 이 씨가 도주한 삼 일 동안 휴대전화를 썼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내역을 조사했는데 그 디지털 포렌식 결과 다음과 같은 검색어가 음. 확인이 됐습니다. 폭행, 살인미수, 사망, 부산강간 사건, 실시간 S 강간미수, T 묻지마 폭행 강간미수. 경찰 조사에서 이 씨는 범행을 저지른 장소도 기억이 안 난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만취했으니까.
음, 음,
근데 사건이 일어난 건물 이름까지 정확히 넣어서 검색을 했어요.
음.
자백 아닌가요?
그러게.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검색어에 대해서 이 씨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묻지마 폭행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여러 알고리즘이 뜬 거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검색한 시점이에요.
아.
이 사람이 검색할 때는 뉴스에도 이 사건이 나오지 않았던
나가.
아.
그때예요. 그러니까 도둑이 재발절해가지고 열심히 해본 겁니다, 이거 음. 검색을.
디엔에이가 나와주면 확실해질 것 같은데 가해자의 디엔에이 채취 안 됐나요?
음,
속옷 자체가 총체로 의뢰된 게 아니라 속옷의 그 밴드 부위 있잖아요.
위에 밴.
거기를 이제 면봉으로 닦아서 음, 감정 의뢰를 했는데 거기 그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으로 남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바지 엉덩이 부위에서 남성의 와이에스티알형 디엔에이가 검출됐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이게 증거가 되는 건가요? 나온 거 아닌가요?
스모킹건 아닌가요?
음.
그런데 이게 청바지 바깥쪽 부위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막 들쳐매고 이랬잖아요.
네.
아,
내가 만져서 좀 지문이 남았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성범죄 입증이 어렵게 된 거죠.
이런 이유로 성범죄하고는 결국 연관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검찰에서는 살인 미수로 기소를 했는데요. 검찰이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이십 년 구형을 했고 어, 결과는 징역 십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저는 그때 십이 년형을 받았다는 것보다 검찰이 구형한 이십 년에서 이 팔 년 감형된 이유가 가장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음,
반성, 인정 이런 부분이 감형의 이유가 되는 거지.
음.
수신인은 재판장, 네.
판사죠.
네, 제가 이 반성문을 본 건 일 심이 끝나고였고요.
음, 음.
뭔가 그냥 죄스러워하는 표정도 전혀 없었고, 근데 그걸 보고 판사가 판단한다는 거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됐고.
진지한 반성을 사실 판사가 어떻게 알겠어요.
진지한 반성이.
그렇죠. 그 사람의 속마음은.
지는 피고인 본인만 알 수 있거든요.
가해자 이 씨 같은 경우는 구치소 안에서 같은 그 재소자한테 했다는 말이 이 가관입니다.
음.
반성은커녕 보복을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피해자분한테 그것 또한 사과 한마디도 없었고 죽여버리겠다, 더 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나는 여섯 대밖에 안 찼는데 발 한 대에 이 년씩 해서 십이 년이나 받았다. 피해자가 공론화해서 사건이 커졌다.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아, 죽여버릴 걸 그랬다.
어휴.
야, 이게
너무 화나죠.
야, 이 사람 이런 말을
아, 말 그대로 숨이 막혔었는데요.
음.
이 제가 그 사건 장소가 아닌 이사한 주소를 알고 있다는 거에 더 놀랬었던 것 같아요.
이사한 주소를 알고 있었다고요?
제가 이사한 집 주소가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아, 내가 혼자 죽었어야 됐는데 왜 가족들까지 이렇게 위협에 빠지겠을까. 그 가해자가 그 구치소 안에서 제 신상 정보를 계속 노트에 적어서 달달달달 외우면서 재소자가 기억을 할 정도로 그 아파트 이름을 계속 외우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지금도 그렇지만 시한부 인생을 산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사한 집의 주소를 안다는 게 어떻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네, 어떻게 알죠?
음,
사건 자료를 열람하기 위해서 진주 씨가 민사소송을 어,
네.
했잖아요.
했잖아요.
민사소송은 사실상 소장이 피고에게 송달이 되어야지만 실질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그 소장에는 반드시 피해자인 원고의 이름과 주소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해야 됩니다.
음, 송달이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진주 씨의 그 이름과 주소를 다 알게 된 거고요.
실제로 보복할까 봐 너무 무섭거든요. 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닐까 봐.
네.
네.
위험성이 있는 사람인 거는 명확합니다. 어, 이 사람 한번 저 이 이력을, 범죄 이력을 한번 보시죠.
특수 절도, 강도, 상해.
상해. 네.
십팔 범이죠.
네.
소년범 때를 제외하고 십오 세 이후로 십일 년 육 개월 동안 수감 생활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출소했는데 이, 이 사건이 오월에 발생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출소하고 두 달 만에 이런 범행을 이 사람이 저지른 겁니다.
그러니까 일 심 재판 결과를 보고 진주 씨는 뭔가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천이백육십팔 장의 재판 기록과 증거 자료를 캐리어에 넣어서 항상 들고 다니면서
참.
음.
공부했다고 합니다.
언론에서 또 다른 의문점을 제기하기 시작했고 결국 이 항소심에서 디엔에이 전면 재감정 요청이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확실한 추가 검사를 한 건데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네, 청바지 안쪽 허리 부분하고 그다음에 허벅지 부분, 그다음에 종아리 부분, 그다음에 청바지의 바깥쪽 허리 부분에서 가해자의 Y염색체 유전자가 검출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청바지 안쪽에서 검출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음.
본인은 뭐 이 청바지 지퍼에는 손도 안 댔다 이렇게 강하게 부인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청바지 안쪽에서 가해자의 디엔에이가 나왔다면 이건 너무 결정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게 당시에 입었던 청바지인가요?
네, 제가 검찰에서 처음으로 청바지를 들고 왔어요.
어.
어머.
아이고.
보시면 굉장히 여러 개의 구멍이 음. 더 검사
혈흔도 있고 아직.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백이십일 개의 부위에서 이 유전자 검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정말 절박했거든요. 그래서 그 뚫린 구멍이 검찰에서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조금 많이 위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엄청난 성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가 성폭력의 피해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냥
음.
기뻐할 수는 없는 일이었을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신나 있더라고요. 내가 이걸 입증해냈구나
음.
음.
라는 생각에 기뻐하다가 근데 잠깐 내가 왜 이걸 기뻐하고 있지? 나 성폭력 피해자잖아. 이걸 스스로 알린 꼴이 돼버려서 그때부터는 또 아, 내가 스스로 성폭력 피해자라는 걸 입증한 것 자체가 너무 우울했던 것 같아요.
음. 결국은 저 디엔에이 재감정을 한 결과 덕분에 예, 죄명이 살인미수죄에서 강간살인미수죄로 어, 바뀌었고 음. 궁극적으로는 공소장이 변경이 된 겁니다.
그 결과 검찰은 일 심 구형보다 높은 삼십오 년을 구형했다고 하는데 결국 항소심에서 형량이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음.
전 국민의 공분을 산 이른바 부산 돌려차기 사건의 삼십 대 피고인이 어제 항소심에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전과 십팔 범이고 범행이 너무 위중한데 이거 왜 형량이 삼십오 년 구형에 이십 년이 나오는 거예요?
예. 저는 어, 애초부터 강간살인미수가 적용됐다면 누범기간까지 합산되고 해가지고 더 나왔을 확률이 많다고 봐요. 근데 애초에 예, 조금 나온 상태에서 죄명이 지속적으로 변경되면서 단계적으로 나아갔잖아요. 그 과정이 혹자는 그 만족하지 못한 이십 년으로 나온 게 아닐까, 영향을 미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이 정도면 막 무기징역 아니에요?
모든 이제 판결이 내려지고 난 뒤에도 진주 씨는 스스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 후를 대비해서요.
음.
바꿀 수 있는 제도를 찾아서 청원을 넣기도 하고 계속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래서 달라진 점이 있나요?
변화가 있었습니다.
모자와 마스크를 쓴 남성이 흉기를 들고 원룸으로 들어가던 이십 대 여성을 뒤쫓습니다. 여성의 비명을 들은 남자친구가 나타나자 흉기를 마구 휘두르고 달아납니다. 원룸에 사는 여성을 성폭행하려고 미리 계획했다 벌인 무차별 범행이었습니다. 가해자인 스물여덟 살 에이씨에게 선고된 건 징역 오십 년형. 검찰은 징역 삼십 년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재판부가 형을 가중한 겁니다.
검찰이 구형한 것보다 이십 년이나 더 가중을 해서 선고한 거는 이례적인 일 아닌가요?
야, 야, 근데 너, 너무 잘 됐네요. 어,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징역 오십 년은 형법상 유기징역으로 선고할 수 있는 법정 최고형입니다.
음.
음,
명백히 이거는 진주시 사건이 영향을 미친 겁니다.
아, 근데 이
누가 죽어야, 목숨을 잃어야 겨우 현실이 바뀌고 제도가 바뀌는 걸 봐왔기 때문에 피해자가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살아계셔서 이렇게 건강하게 우리 프로그램에 출연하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진술해 주실 수도 있을 정도로 회복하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제 방 거울에 살아있으니까 바꿀 수 있다를 적어놓고 계속 그걸 보면서 집 앞을 나갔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살아있어서 바꿀 수 있는 게 맞나? 아, 진짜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서서히 바뀌고 있고 결국 이 말이 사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아, 진짜 진짜 살아있어서 다행이다라는 말을 하고 존재의 가치에 대해서 더 감질맛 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사건의 궁극적인 스모킹건은 불의에 맞선 진주 씨의 용기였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용기 낼 필요가 없는 세상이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피해자가 남은 인생을 걸고 범죄 사실을 밝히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기대하면서 오늘 스모킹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